자, 이것이 리눅스다 십오 장 Samba 서버에 대해서 같이 학습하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 십사 장에서는 엔에프에스를 공부했는데요. 엔에프에스는 유닉스와 유닉스 또는 리눅스와 유닉스 간의 파일이나 폴더를 공유하는 것이고, Samba는 유닉스와 Windows 간의 공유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유닉스라고 부르면 유닉스, 리눅스 공통인 거예요. 자, 유닉스와 Windows 간의 파일을 공유하는 방법이 Samba인데, 이 Samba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 두 가지에 대해서 모두 다 살펴볼게요. 자, Samba의 서버 소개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리눅스와 Windows 간의 자원을 공유하는 것을 Samba 서버라고 얘기합니다. 자, 크게 두 가지인데, 먼저 리눅스에서 Windows 폴더를 접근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리눅스에서 Windows에서 Samba 서버 역할을 하고 유닉스가 Samba 클라이언트 역할을 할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Windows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알피엠이나 이런 패키지 설치하는 방법이 없죠. 그래서 Windows는 사실은 Samba 서버라고 하지만 윈, 그 Windows에서는 일반적으로 그냥 폴더를 공유해 놓기만 하면 얘가 Samba 서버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유닉스에서 어? 폴더 공유했네? 그러면 너 Samba 서버에 나는 클라이언트 할게. 이제 이런 개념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Windows에서는 파일을 폴더를 공유만 시켜 놓으면 자연스럽게 Samba 서버가 되는 거고, 리눅스에서는 이 Samba 서버를 접근하는 Samba 클라이언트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해되셨으면 다음 이해될까요? 자, 바로 방금 말씀드렸듯이 리눅스에서 Windows로 폴더로 접근해보죠. 자, 요 그림 보고 하죠. 이 그림 보고 접근할게요. 자, 서버에서 먼저 설정을 할게요. 자, 초기화는 뭐 굳이, 굳이 안 시켜도 되니까요. 그냥 바로 앞에 쓰던 거 그냥 쓰죠. 왜냐면 엔에프에스와 Samba가 충돌나는 게 아니니까요. 바로 진행을 하죠. 자, 우리 먼저 Windows 먼저 해야겠죠? Windows 먼저 할까요? Windows 서버, Windows 클라이언트를 Samba 서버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Windows 클라이언트 가볼까요? 자, Windows 클라이언트를 열어서요. 자, 여기 있죠? 자, Windows 클라이언트에서 뭘 설치하는 게 아니에요, 개념이. 그러니까 Windows 클라이언트는 Samba 서버라는 개념 자체를 몰라요. 그냥 Windows 클라이언트는 옛날에 쓰던 대로 폴더를 공유하면 끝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자, 탐색기 열어서요. C 밑에 폴더 하나 만들까요? 새 폴더. 뭐 에스엠비 share라고 할까요? share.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속성 볼까요? 속성.
공유 있죠? 속성의 공유. 자, 공유 탭, 공유 버튼 눌러서 자, 클릭하면은 everyone, 그러면 모두에게 다 공유한다는 얘기겠죠? 추가. 그럼 모두가 다 되고 읽기만 되니까 선택해서 읽기 쓰기. 그러면 모든 사용자가 이 에스엠비 share 폴더를 읽기 쓰기 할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공유. 됐죠? 완료. 닫기. 끝났어요. 이게 Windows에서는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Samba 서버가 되는 거죠. 자, 파일을 몇 개 복사해 놓을까요? 아무거나. 음, 아무 파일이나 몇 개 복사할까요? 뭐 어떤 파일인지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여기다 적당히 몇 개를 복사해 놨습니다. 자, 이따가 잠시 후에 어디서 해야 되죠? 이제 리눅스에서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선 역시 사용자는 만들어 줘야 돼요. 리눅스 사용자, 그러니까 리눅스에서 접근할 사용자를 만들어 줘야 되니까, 자, 우리가 명령 프롬프트에서 사용자를 만들어 주죠. 자, net user 그리고 root라고 만들어 줄게요. 사용자. 그리고 일이삼사 비밀번호 일이삼사 할게요. 슬래시 add 하면은 어, 아, 이거는 명령 프롬프트를요, 관리자 모드로 열어야 돼요. 닫았다가 다시 하죠. 명령 프롬프트 관리자. 자, 여기서 다시 할게요. net user root 비밀번호 일이삼사 슬래시 add 하면은 root라는 사용자, 그러니까 Windows 사용자가 추가된 거예요. Windows에서 root라는 사용자가 비밀번호 일이삼사로 추가가 된 것입니다. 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Samba 서버가 됐고요. 자, 일로 접속하려면은 아이피를 알아야 되니까 다시 명령 프롬프트에서 ipconfig, 아이피를 저는 백삼십이 번이거든요. 이건 여러분이 바뀔 수 있으니까 기억 잠깐 기억해 놓으시죠. 저는 백삼십이 번으로 접속을 하겠습니다. 자, 얘를 약간 내려놓고요. 자, 이제 윈도우 클라이언트에 접근하기 위해서 여기서 할까요? 여기서 얘가 이제 서버가 얘가 Samba 클라이언트 역할을 할게요. 여기 폴더를 공유해 놨으니까. 자, 클라이언트 위에서 패키지 설치하고 해야 되는데 패키지가 설치되는지 볼까요? 설치가 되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rpm qa grep Samba 해서 Samba 클라이언트와 Samba common이에요. 되어 있죠? Samba 클라이언트, Samba common 설치되어 있으니까 설치 안 해도 되고요. 자, 실제 윈도우 아이피에서 공유해 놓은 파일을 확인해 볼까요? smb 클라이언트예요. 마이너스 L. 윈도우가 아까 백삼십이 번이죠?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일일일 점 백삼십이 번.
자, 비밀번호 현재 root 사용자 비밀번호가 아까 여기서 비밀번호 일, 이, 삼, 사 했죠? 일, 이, 삼, 사. 자, 그러면 폴더 공유한 게 보여요. 자, 나머지는 윈도우 시스템이 공유한 거니까 뭐 신경 쓰지 마시고 에스엠비 share라는 디스크 공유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되셨죠? 자, 이 공유한 폴더를 쓰려면 역시 무슨 개념이에요? mount 했어야죠. 그래서 mount를 해볼게요. 자, clear하고요. 자, 디렉토리 하나 만들까요? 디렉토리 아무거나 만들죠. 슬래시 Samba mount를 할까요? mount. 자, 저 폴더에 mount 마이너스 t하고 CIFS 옵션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윈도우즈는 슬래시를 두 번 쓰셔야 돼요. 두 번 쓰시고 일구일 점 일육팔 점 일일일 점 백삼십이 번이었죠, 아까? 그리고 폴더 이름 뭐죠? 에스엠비 share였죠? 어디 mount 할까요? 슬래시 Samba mount 여기에 mount 하겠다. 비밀번호 뭐였죠, 아까? 일, 이, 삼, 사. 됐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ls 마이너스 l 슬래시 Samba mount 잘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클라이언트에서 서버로 접속하는 걸 확인해 봤어요. 자, 카피 해볼까요? 카피 boot 밑에 vm 리눅스 별표를 어디에? Samba mount 복사가 됐죠? 볼까요? 자, Samba 서버, 그러니까 윈도우즈에서 확인해 볼까요? 파일 탐색해서 보면 보이죠? 방금 복사된 게. 자, 이렇게 해서 바로 Samba 윈도우즈가 Samba 서버 역할을 하고 리눅스가 Samba 서버 클라이언트가 되어서 접속하는 것을 확인해 봤습니다. 자, 이 실습을 진행했고요. 자, 여러분 역시 비타민 퀴즈 십오 다시 일을 통해서 직접 여러분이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계속 이어서 강의를 진행할게요. 자, 이번에는 아까와 반대 개념으로요. 그 리눅스가 Samba 서버 역할을 하고 윈도우즈가 Samba 클라이언트 역할을 하게끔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역시 윈도우즈는 Samba 클라이언트라는 개념이 없죠. 그래서 어떤 개념이냐면 리눅스가 윈도우인 척하고 폴더를 공유하는 거예요. 윈도우 폴더를 공유하듯이 폴더를 공유해 놓으면, 다시요. 리눅스가 폴더를 윈도우인, 윈도우인 척하고 폴더를 공유해 놓으면 이 윈도우 클라이언트는 이 공유해 놓은 게 리눅스가 공유한 건지 윈도우가, 윈도우가 공유한 건지 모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냥 공유한 폴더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얘가 Samba 서버 역할을 하는 거고 얘는 Samba 클라이언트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방금 요 환경대로 다시 한번 구현을 해볼게요. 반대죠. 아까 이번엔 윈도우즈가 클라이언트 역할을 하고 리눅스가 서버 역할을 한다.
같이 한번 구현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디서 해죠? 서버에서 먼저 해보죠. 서버. 서버에서 요 그림대로 이렇게 할까요? 요 그림대로 해죠. 자, 요거 먼저 구현하죠. 자, clear하고, 자, 패키지 먼저 설치할까요? 관련 패키지는 Samba랑요. Samba config Samba예요. 자, 그런데 Samba config Samba는 CentOS에서 제공 안 하고 역시 Fedora 프로젝트에서 제공합니다. 그러면 Samba config Samba는 저희가 가져다가 쓰죠. 어디요? 카페에서 다운로드해서 사용하도록 하죠. 자, 카페로 또 들어가 볼까요? 카페 들어가서 자, 새로 고침 한번 하면, 자, 여기 보면 맨 밑에 보면 Samba 여기 있죠. Samba config Samba 얘를 역시 저장하죠. 자, 저장 바로 됐으니까 다시 내려놓고, 자, 먼저 그냥 Samba는 패키지를 제공해 주니까요. yum 먼저 마이너스 a install로 Samba는 먼저 설치하죠. Samba는 그냥 설치하고 관련 패키지 열리죠. 자, 설치되죠. 자, 그리고 자, cd 이제 다운로드 들어가세요. 자, yum으로 마이너스 a local install이죠. System config Samba 별표 얘를 설치하죠. 얘도. 자, 그러면 두 개가 설치됐죠. 지금 Samba와 system config Samba까지 설치를 했습니다. 자, 서비스를 시작할까요? Systemctl restart Samba. Samba가 아니라 에스엠비예요. 에스엠비. 자, enable 에스엠비. 됐죠? 이러면 이제 Samba 서버가 가동이 됐어요. 자, 이제 공유할 디렉토리를 지정할까요? 공유 디렉토리를 ls slash share에 있죠? 얘를 그냥 또 Samba로 공유할게요. 자, 그리고 얘도 역시 chmod 칠공칠도 아까 해놨죠. 사실은 share 한 번 더 하죠. 이렇게 해서 그 slash share를 Samba에서 공유할 폴더 있죠? 이 폴더로 지정을 해놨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이제 이번엔 system config Samba로 Samba 설정을 좀 해줄게요. System config Samba. 그래서 보안은 좀 고려하지 않고요. 어, 좀 그 일반 사용자도 다 접속할 수 있게 그렇게 해볼게요. 자, 설정에서요. 서버 설정 있어요. 서버 설정. 자, 기본에 얘를 작업 그룹을 workgroup 해줄게요. Workgroup. 이거는 윈도우 클라이언트, 클라이언트 있죠? 아까 Win 클라이언트의 그룹이에요. Win 클라이언트의 그룹은 여기서 확인할 수 있죠?
시스템이죠. 시스템에서 여기 뭐 요 workgroup, 요 workgroup이에요. 그래서 요 workgroup을 지정을 해줬습니다. 됐죠? 그리고 설명은 뭐 적당히 뭐 CentOS라고 쓸까요? CentOS 칠 하고 되셨죠? 자, 그 다음에 보안 볼까요? 보안을 사용자 말고 공유를 해주세요. 공유를 해주시고 확인. 자, 이렇게 되면 설정이 됐고요. 자, 새로 플러스 눌러서 share 폴더를 같이 공유해 볼까요? 자, 플러스 눌러서요. 폴더를 우리 슬래시 share 폴더죠. share하고 공유명은 그냥 자동으로 share라고 그냥 두죠. 그리고 설명은 빼고 생략해도 되고요. 그리고 쓰기 가능, 보이기 이렇게 체크를 했어요. 그리고 아직 확인은 누르지 말고 둘까요? 그리고 접근 탭을 눌러서요. 접근 탭. 자, 여기 눌러서 모든 사용자에게 접근 부여. 됐죠? 그리고 확인 하면 이제 share 폴더가 슬래시 share 폴더가 share라는 이름으로 Samba로 공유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Samba 서버에 접근할 사용자 만들 차례거든요. 자, 역시 메뉴의 설정에서요. 설정, Samba 서버 사용자 있죠. 이번엔 Samba 서버 Samba 사용자 선택하고 사용자 추가 누르고, 자, 유닉스 사용자명은요, 기존에 CentOS 있죠. 우리 CentOS 하면은 얘 CentOS 얘로 할게요. 그리고 이제 Windows에서 들어올 사용자는 뭐 WinUser 할까요? WinUser. 그리고 비밀번호는 그냥 일, 이, 삼, 사를 할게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렇게 설정하고, 일단 이제 이따가 우리가 Windows에서 이 CentOS라는 이름으로 들어올 거예요. 비밀번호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접속을 하려고 합니다. 이해되셨죠? 확인, 확인. 됐죠? 얘 닫을까요? 얘도 닫고. 자, 이렇게 됐으면 설정이 다 완료가 되었어요. 그리고 방화벽을 우리가 아까 꺼놨죠? 꺼놨는데 실제 방화벽 firewall config에서 우리 Samba랑 Samba 클라이언트를 열어주시면 돼요. 자, 그거는 뭐 안 하셔도 되고 아까 방화벽을 열었으니까요. 우리 다 아예 방화벽을 다 꺼놨잖아요. 그죠? systemctl stop firewall 제로 아까 꺼놨어요. 다시 한번 껐지만, 자, 이렇게 하면은 방화벽 문제도 해결이 됐고요. 자, 이제 서비스를 다시 시작할까요? systemctl restart, 글자 틀렸네요. restart smb. 자, 됐죠? 자, 이제 Windows에서 접근만 하면 되죠. 자, 윈도우 클라이언트 가볼까요? 윈도우 클라이언트에서 접근해 볼까요? 자, 네트워크 드라이버 연결해 볼게요. 자, 파일 탐색기 열어서요.
자, 현재 내 피씨에서 있고 컴퓨터에 네트워크 드라이브 연결 있죠? 얘를 클릭하시고요. 네트워크 드라이브 연결 얘를 클릭하시고 이제 드라이브로가 했는데 아까 맨 마지막 드라이브 쓰고 있으니까 우리 Y로 할까요? 뭐 제 맘이에요. 뭐 Q 드라이브 할까요? Q 드라이브. 그리고 폴더를 우리가 Samba 폴더 거기가 역슬래시 두 개 하고요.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일일일 점 백이죠. 그리고 슬래시 share 이렇게 마치 Windows에 피씨가 공유한 것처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침 사용자는 아까 누구였죠? CentOS 비밀번호 일이삼사 이렇게 아까 준비했죠? 그리고 확인. 어떠세요? 자, Q 드라이브도 역시 share로 됐죠? 이렇게 해서 확인했는데 우리 아까 마지막 드라이브 Z 드라이브도 똑같죠? 이거는 뭘로 된 거예요? 엔에프에스로 공유된 거고요. 얘는 지금 Samba로 공유된 거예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서로 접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되셨죠? 그래서 지금 우리 Samba 한 거예요. Samba로 접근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당연히 여기다 복사도 되겠죠? 파일을. 어, 적당한 거 복사해 볼까요? 노제 뭐 아무거나 복사하면 복사되죠? 그럼 당연히 이 같은 폴더니까 여기도 되겠죠? 여기도 보이겠죠? 보이죠? 이렇게 해서. 왜냐면 여기서 이제 서버로 갔다가 또 여기는 서버 엔에프에스로 확인한 거고 얘는 Samba로 확인한 거죠. 서버에도 당연히 파일이 잘 들어있겠죠. 자, 서버 가서요. 현재 여기 접속한 사용자를 Samba로 접속한 사용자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smb status 명령을 보면 접속한 사용 내역들도 쭉 목록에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Windows에서 리눅스 폴더의 자원을 사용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이 실습을 같이 진행해 봤습니다. 자, Samba 서버 설정 파일은 smb 점 conf인데요. 이 파일을 열어서요, 직접 편집을 하셔도 됩니다. 자, 우리는 조금 더 편리하게 system config samba 명령을 이용했고요. 그 명령이 사실은 이 파일을, 이 파일을 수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써있는 대로 이 파일의 문법을 좀 익혀서 직접 파일을 수정을 해주셔도 동일한 효과를 갖습니다. 자, 십오 장의 마지막 퀴즈인 비타민 퀴즈 십오 다시 이 번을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십오 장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